빠져들면 안 되죠. 그 사람이 나보다 절대로 많이 알지 못해요. 주식 투자는 기술이 아니에요. 철학이에요. 내가 이 주식에 투자하는 이유는 그 회사와 나와 장기적인 관계예요. 이 회사의 경영진을 믿고, 아니면 이 회사가 굉장히 물건을 잘 만들거나, 아니면 이 회사가 갖고 있는 infrastructure 잘 됐다든가, 아니면 이 회사가 갖고 있는 그 brand name이 좋다든가, 이 회사가 갖고 있는 그런 플랫폼이 좋다든가, 그래서 투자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 회사는 20년 후면은 그 플랫폼을 가지고 엄청나게 돈을 벌 거기 때문에 시가총액이 늘어날 거다. 그때 나는 이 돈 가지고 노후 준비 되는 거죠. 근데 그건 철학이죠.
대표님은 정말 주식을 사는 게 아니라 기업을 사서 동업자가 되는 거군요.
기업을 사는 거예요. 그렇죠.
마인드가.
미국에서도 영어로 그런 게 We buy companies, not shares라는 말을 써요. 주식을 산다는 거는 내가 그 기업을 사는 거지 종이를 사는 게 아니다. 그거예요. 정확하게 맞아요. 그 미국의 펀드 매니저들은 대부분 그렇게 생각하죠.
전 이쪽인가요? 전 그래프 쪽 아닙니다.
그러니까요.
네.
그게 이제 합리적인 투자 문화예요. 그게 이제 한 사람 두 사람도 생기고 퇴직연금도 그런데 투자가 되고 연금저축도 그런데 투자가 되고 하면 대한민국 기업들도 살고 그 다음에 노후 준비 당연히 잘 될 거고 그 다음에 그 기업들이 사니까 어떻게 해요? 나라가 사는 거예요. 선순환이에요. 근데 일본은 악순환이에요. 그 중요한 돈이 다 일하지 않는 데 들어간 거죠.